안녕하세요. 재윤영티비입니다. 인공부화한 비둘기가 십팔 일 만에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. 비둘기는 다른 조류에 비해서 거의 백 퍼센트 다 성공한 것 같아요. 마당에 있는 비둘기도 한 마리도 실패 없이 다 태어났으니까요. 태어나자마자 이리저리 기어다니고 있네요. 쬐그마한 게 귀엽죠. 황금색입니다. 이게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눈도 뜨게 되고요. 좀 포동포동해집니다. 이제 먹이를 주려고 그러는데요. 이제 여러 마리를 키우다 보니까 먹이 주는 것은 이제 쉬워졌는데 그래도 먹이 줄 때는 귀찮더라고요. 어미 먹는 걸 자주 봐가지고 아, 어떻게 하면은 쉽게 먹이겠다는 것을 알았죠. 이제 가을이라 추우니까 손에다 안고 못 먹이고 어항 속에서 그냥 주둥이만 그냥 넣어줬더니 먹네요. 스스로 흡입을 합니다. 손에 안, 손에 안고 안 먹여도 다 살아갈 방법은 있어요. 어떻게 알고 딱 대만 주면 다 먹는지 모르겠어요. 생존 본능이겠죠?
어미가 밥 줄 때도 요란스럽게 먹습니다. 그래도 잘 먹네요. 조금씩 없어지지요. 배가 통통하게 불러오네요. 잘 먹죠? 배가 좀 통통하게 먹었네요. 이물질을 잘 닦아줘야 해요. 쌓이고 쌓이고 하면은 나중에 털에 묻으면은 안 좋습니다. 먹고 나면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. 밥을 자주 주면 더 좋아요. 그래야 빨리 큽니다. 비둘기들도 하루에 몇 번씩 자주 줍니다. 모든 녀석들이 이 어항에서 키웠는데 지금 비둘기 새끼도 또 여기서 <laughs> 어항에서 지금 키우고 있네요. 좋아요. 보이기도 잘 보이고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